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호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모짜르트의 자장가를 공부를 하겠는데요. 왼손 반주를 좀 쉽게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립니다. 한번 소리를 들어보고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자, 멜로디부터 하겠습니다. 먼저 가운데 도를 찾습니다. 도, 레, 미를 3번으로 칩니다. 미, 파, 미, 레, 도, 레, 도, 둘, 셋, 둘, 둘, 셋. 자, 두 마디씩 할 테니까 두 마디 먼저 오른손 멜로디 쳐보세요. 미, 파, 미, 레, 도, 레, 도, 둘, 셋, 둘, 둘, 셋. 8분의 6박자이기 때문에 8분음표를 한 박자로 계산합니다. 오른손 멜로디 잘 되시면요, 왼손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습니다. 5번으로 도 치고요, 1번으로 솔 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 도, 미, 솔, 도, 미, 솔. 자, 도, 둘, 셋, 솔, 둘, 셋, 도, 미, 솔, 도, 미, 솔. 잘 자라 우리 아가. 자, 자장가의 노래이기 때문에 좀 천천히 치야 되겠죠. 너무 빨리 치지 마시고 천천히 쳐봅니다. 미 치면서 왼손 도 칩니다. 솔 치면서 레, 도 치면서 왼손 도, 미, 솔. 연결하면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마디 연습 충분히 하시고요. 세 번째 들어갑니다. 1번으로 도 칩니다. 3번으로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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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솔, 둘, 셋, 둘, 둘, 셋. 다시요. 앞들과 뒷동산에 둘, 셋, 둘, 둘, 셋. 왼손은요, 도 치고요. 도, 둘, 셋. 그 다음에 라를 칩니다. 라, 둘, 셋. 그 다음에 도미솔. 다시요. 도, 둘, 셋. 라, 둘, 셋. 도미솔, 도미솔. 왼손 연습하신 다음에 양손 칩니다. 도 치면서 도, 라 치면서 파 칩니다. 그 다음에 도미솔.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레를 3번으로 칩니다. 레, 도샵, 레, 레, 도샵, 레 치고 파를 5번으로 파, 둘, 셋 치고 다시요. 레, 도샵을 2번으로 레, 한 번 더 레, 도샵, 레, 파, 둘, 셋, 둘, 둘, 셋. 새들도 아가양 도, 둘, 셋, 둘, 둘, 셋. 왼손은요, 시를 칩니다. 시, 둘, 셋, 솔 치고요. 솔, 둘, 셋. 여섯 번째 마디 시레 솔 칩니다. 시레 솔, 시레 솔. 다시요. 시, 둘, 셋, 솔, 둘, 셋, 시레 솔, 시레 솔. 양손 치면요, 레 치면서 왼손 시 칩니다. 레, 도샵, 레, 또 솔 치면서 레, 도샵, 레, 파 치면서 시레 솔. 연결하면요. 자, 그 다음에 미를 칩니다. 미, 미, 파, 미, 파, 솔, 둘, 셋, 둘, 둘, 셋. 다시요.
왼손은요, 일곱 번째 마디 도, 미, 솔 치고요. 그 다음에 시레 솔, 그 다음에 도미솔 두 번. 다들 자는데 양손 칩니다. 미 치면서 도미솔 하나 둘 미, 파 치면서 시레솔, 솔 치면서 도미솔. 연결하면요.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공부를 했는데요. 한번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하는 연습하고 그 다음 넘어갑니다. 천천히 틀리지 않게 연결해 보세요. 자, 앞에 8마디를 잘 해놓으시면 또 뒤에서 반복이 나올 때 쉽게 칠 수가 있습니다. 자장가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요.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는 시간 관계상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